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밴쿠버 아재입니다. 네, 오늘도 저희 한국 남자 형님하고 그리고 랭리에서 오신 이제 도스님, 네, 도스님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셋이 오늘 가볍게 여기 칠리왁 컬타스 레이크 바로 전에 있는 그 베더 마운틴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가볍게 좀 놀아보려고 합니다.
근데 정말 사륜 넣는 코스 나와요?
예, 나와요. <laughs>
아, 이거 안 네.
저도 지금 당황스러워요. 이렇게 얌전한 길이 아니었는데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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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뒤로 가.
오케이. 아, 넘어가야 견적이 나오지.
지금 여기 베더마운틴 와가지고 좀 한참 놀고 이제 재밌어지려고 그러는데 한남 형님 차에 지금 이상이 생겼어요. 뭐 전자기 쪽에서 에러를 일으키면서 계기판도 통제가 안 되고 파워 핸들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너무 에러를 많이 일으켜서 앞차 포러너에다가 지금 towing rope를 걸어서 지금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제발 차가 저게 큰 문제가 아니고
야, 정말 난감합니다 지금 완전히.
지금 계속 형님께서 심란하시다고 제발 별 큰 그거 없이 수리가 됐으면 좋겠네요. 오늘 마지막까지 깔끔치 못하게 내려가게 돼가지고 그게 조금 저도 마음이 안 좋고요. 그리고 오늘 또 처음 본 우리 도스, 도스님 인상도 너무 좋고 앞으로 좀 자주 봤으면 좋겠어요. 그럼 오늘 지금 뭐 재미나게
오늘 재밌겠습니다.
클로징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만 마무리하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뵐게요.